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<laughs> 네, 요번 시간에는 범띠?
호랑이띠, 네.
호랑이띠.
2월달 운세.
<laughs> 2월달 운세. 2월달 하면 솔직히 갑진년에 2월인데 음력으로는 1월이에요.
네, 설날 있으니까.
그 범띠가 범달에 태어나갖고 범달에 시작을 하면 뭐 재물이나 금전이나 근데 이런 분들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괜찮다.
음. 그래요.
막힘이 없다.
어.
그래서 이렇게 올해 갑진년에 들어가면 계묘년 그 전에 이렇게 고생한 만큼 올해는 보상을 받을 수 있다.
아, 그게 2월 달부터 시작이 되는군요.
그렇죠.
어.
그러니까 그런데다가 또 못 받은 돈도 다는 못 받아도 반은 받을 수 있다. <laughs> 못 받은 금전.
그게 어디야, 그게 어디야.
그럼 포기하고 갔는데, 근데 또 그 반면에 너무 이렇게 혼자 주관이 뚜렷하고 강하잖아요.
<laughs> 그러게요. 네네.
범띠는 범은 강하기 때문에 좀 뭐 이렇게 질투하는 사람들도 많고, 또 그런데다가 범띠 여러분들이 또 스케일이 커.
음. 음. 음.
자잘하지는 않아. 근데 또 어떻게 보면 <laughs> 욕심이 많아.
그쵸. 예.
그러니까 승부욕도 많아지, 강하죠.
음.
그러니까 그러시다 보니까는 올해 문서도 잡을 수도 있고, 사업도 하면은 괜찮다.
음.
작년에 고생한 거 올해 보상받는다.
음.
그리고 또 직장에 승진도 되고 나에 이렇게 막힘이 없어 힘들어.
네. 범띠는 다 좋네요.
그러니까 그런데다가 또 이렇게 나이로 뭐 몇 살 몇 살 하면은 조금씩은 다른 분이 있죠. 뭐 좋다고 다 좋은 건 아닌데 대체적으로 범띠는 좋다.
기운이 좋다.
기운이 굉장히 강하고, 근데 또 하다 보면 욱하는 게 있어. <laughs> 범띠가.
그 범띠가 좀 있어요. 예.
욱, 이런 게 있는데, 그러다 보면 이제 나이도 드셨잖아요.
음.
그러니까 관재는 좀 조심해라. 관재 구설수는 어쩔 수 없지만 관재는 욱하는 그거를 내가 조금 한 템포 내리면 괜찮다.
네. 음.
그리고 또 어떻게 보면 이혼하신 분들이 다시 재혼하실 수도 있고,
어떤 인연을 좀 만나네요.
인연이 좀 좋게 보인다.
음.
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소개로 하든지 이렇게 인연을 맺어주게 해준다.
음.
근데 내 자손이든 여자 쪽이든 남자 쪽 자손이 있으니까 같이 이렇게 합심해서 살면 괜찮지 않나, 가정을 이루니까. 그런데 내가 봤을 때는 올해 그렇다고 또 그럴 거야. 아, 다 좋은 것만 있네. 안 좋은 건 하나도 없네. 이래. <laughs> 근데
음.
건강은 그래도 챙기셔야 된다.
네네네.
우락우락우락 하는 그 성격은 조금 줄이셨으면 좋겠고, 건강은
음. 위. 네.
이나 뭐 이렇게 귀나 뇌 그런 거는 범띠라도 지금 20대부터 그죠?
네. 음.
60, 70까지 가잖아요.
네네.
그러니까 건강을 좀 챙기셔라. 그래도 70이 넘어도 조금 내 몸은 내가 챙겨야 되지 않냐.
그럼요. 예.
근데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은 좀 풍을 조심해라.
풍이요? 어.
건강에.
음.
풍하고 스트레스, 뇌졸중 요거만 저기 하면 괜찮다.
네네. 음.
이 범띠 분들이. 근데 올해 갑진년에는 그렇게 좋게 영으로 봤을 때는 좋게 나와요.
아, 그래요, 선생님. 음.
그래서 못 받은 돈 받는다는 게 제일 thank you인 것 같아.
<laughs> 이게 이런 게 있는 분들은 이게 가장 좋은 소식이 아닐까.
<laughs> 그게 받는다 그러면 어디야. 네. 그렇죠.
그쵸, 그쵸. 예.
많이 빨리 받으셔서 해결하고, 아, 이제 편하게 살고 싶다.
음.
괜히 오지랖 넓게 보증 서주고 오지랖 넓게 이렇게 해주고 나서 못 받아서 짜증이 이빠이 난다.
선생님 얘기하지 말고. <laughs>
<laughs> 내 얘기는 아니고. <laughs> 그러니까 시청자 여러분들이 범띠 가진 분들, 그 띠 가진 분들이 잘 보십시오.
네.
그러고 나면 좋은 일 많을 겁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